안녕하세요. 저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로서 은퇴 후 삶의 전환점에 서 있는 분들을 꽤 많이 만나왔습니다. 수십 년간 열심히 살아오신 분들이 정작 은퇴 이후에 이제 뭐하지? 라는 벽에 부딪히는 경우 참 많거든요. 오늘은 앞에서 말씀드린 김창수 씨 같은 사례를 통해 왜 은퇴 이후의 일상 루틴이 그토록 중요한지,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떤 루틴들이 심리적 신체적으로 도움이 되는지 전문가 시선에서 풀어보려고 해요. 1. 은퇴 후 정체성 상실이 오는 이유. 일단 가장 많이 겪는 문제 중 하나가 바로 정체성의 붕괴입니다. 현역 시절엔 사회적 역할이 분명하죠. 나는 경찰이다. 나는 선생이다. 나는 누구의 팀장이다. 이런 타이틀들이 나의 존재 가치를 만들어줍니다. 그런데 은퇴하고 나면 그 타이틀이 한순간에 사라져요. 남는 건 나 그 자체인데 생각보다 이 나라는 존재가 낯설고 공허하게 느껴집니다. 그래서 어떤 분들은 나는 이제 쓸모없는 사람인가? 라는 생각까지 하게 되죠. 이때 필요한 게 바로 새로운 루틴과 작은 역할입니다. 작아도 괜찮아요. 매일 걷기, 아침에 식물에 물 주기, 동네 도서관 자원봉사. 이런 사소한 루틴과 역할들이 정체성의 공백을 자연스럽게 메워줍니다. 2. 루틴이 정신건강에 미치는 진짜 영향. 뇌는 예측 가능한 일상을 좋아합니다. 뭔가 규칙적인 루틴이 반복되면 뇌는 그걸 안정된 상태로 인식하죠. 그 반대가 되면요. 불안이 올라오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계속 분비됩니다. 예를 들어 퇴직하고 나서 할 일이 없고 수면도 불규칙하고 식사도 아무렇게나 한다면 뇌는 늘 비상 상황에 놓인 느낌을 받습니다. 이게 오래가면 우울감, 불면증, 심지어 기억력 저하로까지 이어져요. 반면 하루에 세 가지만 루틴으로 정해도 뇌는 안정을 찾습니다. 기상시간 일정하게, 식사시간 and 식사량 조절, 하루 한 번은 밖에 나가서 햇볕 쬐기. 이렇게만 해도 뇌의 리듬, 이른바 서카디안 리듬 생체 리듬이 제자리를 찾고 자연스럽게 기분도 올라오고 수면도 좋아져요. 3. 작은 사회적 연결이 우울증을 막는다. 은퇴 이후 우울증이 찾아오는 또 다른 큰 이유는 사회적 고립이에요. 현직에 있을 때는 매일 동료들과 대화하고 자연스럽게 사람과 연결되어 있잖아요. 퇴직하면 그게 싹 사라집니다. 혼자 밥 먹고 혼자 TV 보고 혼자 걷고 처음엔 괜찮아 보이지만 23개월만 지나도 마음이 허해지고 무기력해지기 시작해요. 그래서 저는 하루에 한 사람과 연결되기라는 루틴을 추천합니다. 이웃과 인사하기, 자식에게 카카오톡 이모티콘 하나 보내기, 단골 가게에서 사장님과 잡담하기. 별거 아니지만 이 작은 연결 하나가 큰 보호막이 됩니다. 정서적인 지지를 주고받는 순간 뇌에서 옥시토신이라는 친밀감 호르몬이 나와요.
이게 바로 우울을 막아주는 천연 백신 같은 존재예요. 4. 루틴 만들 때 꼭 기억해야 할 세 가지 원칙. 루틴을 만들 땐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. 무작정 좋은 습관을 만들자고 덤비면 쉽게 포기하게 되거든요. 다음 세 가지를 꼭 기억해 주세요. 작고 구체적으로 시작하기. 예를 들어 운동해야지라는 목표보다 아침 8시에 아파트 단지 한 바퀴 걷기처럼 시간 장소 행동이 명확해야 지속돼요. 성공 경험을 쌓아야 한다. 큰 목표보단 성취감이 드는 작고 짧은 루틴부터 시작하세요. 5분 스트레칭, 하루 한 번 계단 오르기, TV 보면서 팔 벌려 뛰기 10번. 이런 것들이 쌓이면 자신감도 붙습니다. 나도 할 수 있네 하는 감정이 굉장히 중요해요. 루틴은 처벌이 아니라 보상이 되어야 한다. 억지로 이거 안 하면 안 돼 하면서 하면 오히려 스트레스가 됩니다. 반대로 이거 하고 나면 기분이 좋아질 거야 라는 감각이 있어야 꾸준히 가요. 그래서 저는 루틴 후에는 스스로에게 작은 보상을 주라고 권합니다. 예, 산책 후 좋아하는 팟캐스트 듣기, 저녁 운동 후 따뜻한 족욕하기 등. 5. 퇴직 후 10년이 건강을 결정한다. 의학계에선 종종 이런 얘기를 합니다. 퇴직 후 처음 10년이 그 사람의 노후 건강을 좌우한다. 처음 12년이 사실 가장 중요해요. 그때 루틴을 잘 세우고 새로운 정체성과 관계를 찾은 사람은 70대, 80대에도 삶의 질이 높고 활력이 넘칩니다. 반면 그 시기를 무기력하게 보내고 몸과 마음을 방치한 분들은 건강 문제뿐 아니라 치매, 우울증 위험도 훨씬 높아지죠. 마무리하며 시작은 작아도 괜찮습니다. 김창수 씨처럼 하루아침에 모든 걸 바꾸기는 쉽지 않습니다. 하지만 지금 내 일상에 작은 리듬 하나 넣어보자는 마음이면 충분합니다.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자율 인생의 시작이에요. 내가 나를 위해 루틴을 설계하고 의미 있는 하루를 만들어가는 시간입니다. 혹시 지금 막막하신가요? 그렇다면 오늘 딱 하나만 정해보세요. 내일 아침 몇 시에 일어날지, 저녁에 무얼 먹을지, 누구에게 안부 문자 하나 보낼지. 그 작고 평범한 루틴 하나가 당신의 은퇴 후 인생을 더 건강하게 바꾸는 첫 단추가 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이도윤이었습니다. 우리 모두 조금 더 의미 있고 건강한 은퇴 삶을 위해 하루하루를 잘 설계해보면 좋겠습니다.